자, 2017 고2 모의고사 6월 29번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한 것인데, 이 문제도 좋은 것 같아. 이 문제도 선생님이 다양하게 문제를 낼 수 있을 것 같고, 뭐 빈칸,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뭐 순서도 낼 수가 있어. 뭐 굳이 낸다고 하면 순서보다는 이제 문장 넣기를 내겠지만은, 근데 무엇보다도 빈칸과 이제 어휘 문제 내기가 참 좋은 것 같고, 그지? 그리고 논리구조가 탁탁 떨어져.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단 먼저 주제부터 얘기를 하면 주제는 여기야. However 하면서 주제를 던지고 있다. 자, 그러면서 미리 얘기를 하면 주제에 해당하는 부분, 이 사람이 이 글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녹색이야. 녹색 부분. 그러면 이 누런색으로 표시한 이 부분이 대립되는 개념이야. 주제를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나타나는 대립 개념이야. 그러면 그 와중에 우리가 이 알아야 되는 어떤 아이러니한 것들, 이 부분은 여기 따로 이제 선생님이 정리를 해놨고, 일단 대립되는 개념은 바로 녹색과 이런 누런색, 이것과의 서로 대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 물론 however 하면서 일단 주제를 던지고 있고, 자, 그러면 일단 들어가 볼게. 선택의 과잉. 오늘날의 시장에서의 선택의 과잉이 gives you more freedom of choice. 너에게 더 많은 선택의 자유를 줍니다. 그지? 선택의 과잉이 선택의 자유를 준다. 그러니까 좋은 개념 같잖아. 그런데 바로 그러나 하면서 얘기를 하지. There may be a price. 여기서 price는 우리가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니? 바로 대가라고 해야 되겠지. 대가. 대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뭐에 대한 대가? 치루어야 할. 뭐의 관점에서? 바로 행복의 관점에서 치루어야 할 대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주제였다. 빈칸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겠지. 이 대가 이런 부분. 자, 그러면서 연구가 들어가는 거야. 이 자기의 진술을 뒷받침할. 그래서 그 연구에 따르면 누구에 의한? 심리학자 이 사람 이 사람에 의한 이런 연구에 따르면 all these choice, 이러한 모든 선택이 종종 사람들을 우울하게 합니다. 자, 치러야 할 대가가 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을 우울하게 한다는 거야. 이러한 선택이. 그러면서 이제 실제적인 실험이 들어간다. 연구원들은 몇몇 쇼핑객들에게 24개의 잼의 선택을 주었습니다. 뭐, 맛볼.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오직 6개의 선택을 주었습니다. 이게 바로 대립이지, 대립. 그러니까 20개, 6개, 24개의 선택이 뭐니? 과다한 선택. 그 다음에 오직 6개는 이제 선택수가 확 줄었지. 그러면서 사람들, 어떤 사람들, had fewer choices. 더 적은 선택을 가진 사람들이 were happier. 더 행복하대잖아. 그지? 자, 많은 선택에는 행복 관점에서 치러야 할 대가가 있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선택이 적으니까 더 행복하네. 뭐에?
그 맛에 있어서 더 행복해 했습니다. 자, even more surprisingly, 훨씬 더 놀랍게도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 더 적은 선택을 가진 사람들이, 자, 그럼 뭐겠어? 더 적은 선택을 가진 사람들이 행복하니까 purchased, 잼을 그 시간에 31% 잼을 샀습니다. 그 사람들이 한 31% 정도로 잼을 샀대. 그런데 콤마 while이 나오네. 이거 반면이지. 반면에 사람들 누구겠니? 당연히 대립이 되는 더 넓은 범위의 선택을 가진 사람들은 오직 3%의 잼을 샀습니다. 그 시간에. 이야, 이 사람들 그러니까 선택이 너무 많으니까 궁극적으로 구매가 거의 10배 가까이 차이 났다. 그지? 자, 그러면서 이것에 대해 아이러니한 점은, 자, 이것에 있어서의 바로 이 위에 문장이지. 이 위에 실험에 대한 거야. 이 실험에 대해서 아이러니한 점은 사람들은 거의 항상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지? They want more choices. 그들이 더 많은 선택을 원한다고 말합니다. 이게 아이러니하다는 거야. 왜? 선택이 많으니까 어떻게 했어? 우울해하고 그리고 불만족하니까 구매도 더 작게 했는데 선택이 작으니까 더 행복했잖아. 그지? 그랬는데 그들한테 한탕 물어보면 그들은 더 많은 선택을 원합니다. 이러니까 이게 아이러니하다라는 거야. 자, 이런 문장 충분히 이제 문장 넣기 문장으로 참 좋지. 문장 넣기 문장으로. 자, 그러나 하면서 또 다시 바뀌잖아. The more options. 그들이 더 많은 선택을 가지면 가질수록 그들은 더 마비가 됩니다. 왜? 선택이 너무 많으니까 마비가 돼가지고 고르지를 못한다 이 얘기야. 그래서 savvy restaurant owner, savvy 하면 뭐 사리가 밝은 또는 경험이 풍부한 이런 레스토랑 주인들은 provide 더 적은 선택을 제공합니다. 그렇겠지. 경험이 많으니까 사리가 밝으니까 당연히 더 적은 선택을 줘야 되겠지. 그러면 이것은 허락합니다. 자, 뭐를 허락해? 고객들이 feel more relaxed, 더 느긋하게 느끼도록 허락합니다. 뭐 하면서? Prompting, 자극하면서 그들이 촉발하면서 그들이 더 쉽게 선택하고 그리고 뭐? 더 만족한 채로 떠나도록. 뭐에? 그들의 선택에 더 만족한 채로 떠나도록 뭐야? 유발하면서 뭐야? 그 고객들이 더 느긋하게 느끼도록 허락합니다. 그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더 선택은 적은 선택을 줬어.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우리 순서나 문장 넣기 단서가 되지. 이것이 허락했어. 고객들이 더 느긋하게 느끼도록. 뭐? 그들을 쉽게 선택하고 하고 그리고 그 선택에 만족하게 하면서. 오케이? 논리구조 탁탁 잡혔니? 자, 우리가 순서 부분에 있어가지고 조금 단서들을 보면 일단 뭐 먼저 그 부분만 가지고 순서 가지고만 얘기를 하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however 해가지고 이런 부분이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것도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이런 부분도 이제 좋은 순서의 단서야. 자, 그러니까 훨씬 더 놀랍게도 자, 뭐 했다? 이런 사람들이 구매를 더 많이 했다.
그런데 여기서 이게 단서지. 이것에 대한 아이러니한 것이, 자, 뭐다? 사람들은 더 많은 선택을 원한다는 거다. 그래 놓고 그러나, 자, 더 많은 선택을 원하는데 더 많은 선택을 가지면 마비가 된다. 이거겠지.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현명한 아주 경험이 많은 레스토랑 주인의 얘기를 던지면서 이러한 주인은 더 적은 선택을 제공한다. 그지? 근데 이것이 이렇게 더 적은 선택을 제공하는 것이, 자, 뭐한다? 고객이 더 느긋하게 느껴서 더 만족하게 느끼게 한다라는 논리로 전개가 되고 있다. 알겠지? 자, 그래서 이 특히 뭐 이거는 빈칸과 어휘, 아니 뭐 다 나올 수 있겠네. 뭐 순서, 문장 넣기 다 나올 수 있겠어. 그지? 그래서 요거는 선생님이 뭐 별 4개 주고 가겠습니다. 4개. 별 4개 과감하게 주고 가겠습니다. 자, 수고했다.